바울 사도는 로마서의 결론 부분에서 자신의 사명에 대한 재언급을 하는 동시에 로마 방문 계획을 말하였습니다. 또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구제헌금에 대한 언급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이방인의 사도 바울 사도는 대제국 로마가 최종 목적지가 아니었습니다. 로마도 잠시 머물며 복음을 전하는 곳일 뿐 바울은 로마에 방문했다가 서바나 지역으로 이동할 계획이 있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멀리 떨어져 있는 로마 교회와 이웃 교회들이 얼굴도 알지 못하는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해 놀라운 사랑의 실천을 하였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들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성도들, 로마 교회 성도들은 당시 가장 부유한 로마에 살고 있다 하더라도 생활 형편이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기독교인들은 사회 취약 계층이었으며 그들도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갔던 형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 불어닥친 극심한 빈곤의 상황을 외면하지 않고 커다란 연보를 했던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서 자세하게 나타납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넘치는 기쁨과 풍성한 연보를 예루살렘에 전달하고 난 뒤에 바울 사도는 로마 교회를 방문했다가 서바나로 향하겠다고 자신의 행적지를 밝혔습니다. 그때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것이라 말했습니다. 동시에 이 모든 일을 위해 함께 기도해달라고 기도 요청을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아멘. 로마교회 성도들과 바울 사도는 마치 오래된 동역자처럼 서로의 사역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로마 교회 성도들과 마게도냐, 아가야 사람들은 얼굴조차 모르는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해 어떻게 기쁨의 연보를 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에 대해 바울 사도는 그들은 빚진 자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영적인 복과 은혜를 나눠 가지게 된 복음의 빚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루살렘의 고통들을 함께 나누고자 했으며 없는 와중에도 기쁨의 연보를 기꺼이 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복음이 유대 땅으로부터 시작되었으니 유대인들에게 빚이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바울 사도는 교회 공동체 또는 믿음의 공동체의 연합을 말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십칠 절에 빚진 자는 헬라어 오페일레타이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 이것은 의무가 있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서로에게 의무가 있으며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는 하나된 공동체임을 바울 사도는 강조한 것입니다. 교회는 주 안에서 하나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 위에 세워진 교회는 따로 각자 도생으로 살아남나 경쟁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각 교회가 끌어주고 밀어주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펼쳐나가는 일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로마 교회와 마게도냐, 아가야 사람들은 이 연보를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기꺼이 기쁨으로 감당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본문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보면 우리는 의무가 있는 사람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빚진 사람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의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가족에 대한 의무, 직장에 대한 의무가 있는 것처럼 의무는 나와 상대방을 밀착시킵니다. 나와 대상을 동기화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상대방을 위해 기도하게 되며 그 대상이 잘 될 수 있도록 마음을 쓰게 된다는 것입니다. 너가 예수님을 믿던지 안 믿던지 난 상관이 없어. 너가 망하든지 말든지 난 상관이 없어. 라는 태도를 버리고 상대방을 향한 의무를 가지게 된다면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으면 좋겠다. 나로 인해 당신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태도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 복음이 전파될 것입니다. 말씀을 들은 우리 모두가 상대방을 향한 의무, 세상을 향한 의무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의무를 성심성의껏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귀하게 쓸 그릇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누리고 나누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